오늘은 어디 가는 길이에요?
오늘 같은 경우는 여기 대표자 같은 경우는 세금 관련된 급여 설정에 관련돼서 이제 소득세라든지 법인세 감면이라든지 여러 가지 혜택들을 볼 수 있는 거에 대해서 1차적으로 문의가 왔고, 두 번째로는 바로 이제 사옥 매입 관련돼 가지고 꼬마 빌딩이라든지, 요즘에 이제 부동산 매입하고 싶어도 사업이 잘 안 되거나 아니면 사업을 안 하고 있는데 부동산에 투자하거나 이러다 개피 보는 경우 굉장히 많거든. 그런데 이거를 준비하고 세팅해서 진행한다면 전혀 그런 리스크가 없다라는 거야. 사업을 하면서 내가 사업 용도로 사용하면서 이 건물을 매입할 경우라면 사업 용도로 사용할 목적이 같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건물의 가치는 유지가 되고 가치가 상승될 수가 있어. 그런데 보통 사업하시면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정부에서 지원을 받는 2에서 3%대 금리뿐만 아니라 담보 비율도 80% 이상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해서 진행할 수가 있거든. 그런데 대부분 이 방법을 몰라서 그냥 2금융, 3금융 쪽에서 고금리 건물 매입을 진행한단 말이지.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 나중에 감당이 안 돼. 그래서 몇십억 손해보고 팔어. 그리고 유튜브에서 야, 요즘에 건물 사면 안 되네, 뭐 건물주 이거 좋다던데 안 되네, 이런 소리 한다고. 하지만 우리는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준비를 하고 세팅을 한다면 전혀 그럴 일이 발생될 리가 없다. 자, 세금 플러스 부동산, 사옥, 꼬마 빌딩, 사무실, 사업 공장을 매입하고 싶다면 준비하면 다 가능하다는 거야. 여기 사업장 대표님 한번 흐름을 보니까 온라인에 좀 나와 있는 내용에 2003년 2월 21일 설립을 했는데 공사업 관련된 사업을 운영하고 계시는 대표님이야. 성남시, 지금 뭐 지식산업센터인지 이쪽으로 오게 됐는데, 기업 등급 보니까 B 플러스, 2025년 3월 10일 날 평가가 됐고, 기업 등급이 B 플러스. 이 기업 등급이 굉장히 중요하거든. 보니까 자본금은 한 5억 정도 설정이 돼 있고, 매출을 보니까 22년도 39억, 그리고 23년도 72억 정도 했단 말이지. 근데 당기순이익이 얼마 없어. 22년도에는 1,000만 원밖에 안 되고 23년도는 1억 8천 정도 했다. 72억에 1억 8천. 이익률이 굉장히 낮다고 볼 수가 있는 거지.
이 법인에는 사업 목적이라는 거를 설정할 수가 있어. 거기에 보면 전문 건설 업으로 영위를 한다. 토목공사업, 부동산 개발업, 부동산 임대 매매업 써있는데, 자, 미래적으로 매매업을 하고 싶다. 뭐 이 내용으로 보면 될 것 같고, 주주를 보니까 본인이 50%도 안 돼. 이거 미래적으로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이거 모르고 사업 그냥 운영하시는 건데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긴 하지만 이걸로는 정부 지원 기관이라든지 아니면 은행권에서 하는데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라는 거. 거기다 재무제표를 보니까 단기 차입금 1년 이내에 갚아야 되는 게 7억 9,600 정도 있다라는 거. 이건 너무 많은데 이 잉여금 한 4억 2,300 있고, 주식에 관련해서 이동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미래적인 설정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전체적으로 들어보고 컨설팅을 어떻게 진행할지 한번 고민해 보자고. 여기까지.
갔다 오시니까 어떤 업체 같았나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두 가지 포인트가 있었어. 첫 번째는 역시 만나기 전 우리가 전화 통화했던 시설 자금에 관련돼 가지고 첫 번째로는 여기는 기술력이 엄청나게 예를 들어서 말을 하자면 우리 이렇게 고속도로 다니다 보면 옆에 산 같은데 산사태 나지 말라고 그물 같은 거 설치하고 막 이런 거 하잖아. 근데 이게 스위스에서 엄청난 기술을 가진 그런 회사 하나, 전 세계 원탑이 있는데 거기 회사를 따라잡기 위해서 기술 개발을 한 건설업이야. 근데 이 스위스의 1위 하는 그 기술력을 따라잡기 위해서 R&D로 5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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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억 네 번을 무려 승인을 받아서 지금 계속 그걸 잡기 위해서 개발하고 있대. 그래서 박사랑 여러 가지 연구원이랑 여러 가지 준비가 많이 갖춰져 있더라고. 이런 곳들은 난이도가 워낙 높기 때문에 아무나 컨설팅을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기술 개발 이런 포인트에 관련돼 가지고 이 대표자는 앞으로 사업 확장에 관련돼서도 이런 기술 개발 파트에 굉장히 목표를 갖고 있더라고. 그리고 지금 현재 기술보증기금에 한 5억 정도 신청 준비하고 있고, 여기는 기술력이 워낙 좋고 특허가 정말 뭐 열 몇 개가 있고 뭐 연구소, 벤처, 이노비즈 뭐 다 있어. 그러다 보니까 기보에서 우리 대출 좀 써주세요, 실적 좀 올리게 오히려 역으로 들어오는 그런 회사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회사 만나기가 굉장히 드물다. 보통 매출이 여기 같은 경우는 관공서 위주로 돌아간다. 조달, 입찰 쪽으로. 그걸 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세팅해서 매출을 영위하는 것도 있지만은 추가적으로 공장을 증축해서 우수 기술 인증을 받으려고 하고 있어. 최고난이도 인증 중 하나거든. 그걸 받음으로써 매출의 파이가 지금 현재 80억, 100억 정도 되는데 300억으로 올라갈 수가 있거든. 정말 대박이 아닐 수가 없죠. 그래서 그거를 가기 위한 여러 가지 재무제표 관리, 기업 신용등급 관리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요소를 맞춰야 돼. 일반적으로 이거 컨설팅 하는 사람들이 손댈 수 있는 곳이 아니야. 여기는 일반적으로 또 증여상속 이런 것도 아니야. 정책자금 이런 것도 아니야. 정말 디테일하게 대표자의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로드를 짜야 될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그런 사업장 대표님이었어. 그런데 이 건설업 특징 뭐야? 바로 가지금이 엄청 쌓인다. 이게 어쩔 수가 없다라고 본인도 이야기를 해. 1년에 1억 3천 정도씩 가지금이 쌓이는데 이거 그러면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벌써 3억 5천에서 요번에 24년도 결산보고 신고하면 4억 5천에서 5억 든다는 이야기인데 이거 언제까지 쌓을 건가? 그 만리장성을 싼다는 그런 <laughs> 얘기가 있는데, 야, 만리장성을 무너뜨린다. 이거 뭐 내 가까운 사람이 얘기한 적이 있거든. 이 만리장성 엄청 쌓는데 뭐 어떻게 하니 저찌 하니 그랬다고. 진짜 그래서 세 가지 포인트. 가지입금 해결 방법, 그리고 두 번째 시설자금 로드. 자, 한 시설자금으로 30억 정도 충북 진천 쪽으로 공장을 설립하려고 해요. 왜? 매출 capa를 늘리기 위해서. 그래서 로드를 짜야 되는데 그냥 우리가 부동산 매입하면 어떻게 되냐? 금리 폭탄 아시죠? 세금 감면이라든지 여러 가지 함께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회사 어떻게 키울 건지 capa 여러 가지 이런저런 설정과 미래적인 이런 증여상속까지 생각해야 되는 그런 플랜, 주주 구성이라든지. 그리고 또 신규 파트로 여기는 가족, 여기는 가까운 사람들이 같이 서로 육성하고 도우면서 하는 그런 회사더라고요. 조카를 신규 법인으로 육성을 해서 거기서 매출의 capa를 키우고 거기에서 클린하게 사업장을 굉장히 매출 100억, 200억을 만들고 싶다. 신규 법인 컨설팅 이거를 진행하려고 해요. 자, 이런 컨설팅 어디서 들을 수도 없죠. 안 그래? 자, 내가 보험 영업하고 법인 영업하고 기업 컨설팅 영업하는데 정말 이거 나 이런 거 궁금하다. 자, 채널 구독, 좋아요 당연히 해야 된다는 거 아시죠? 자, 우리 R&D 사단은 제가 그동안 농축돼 있던 실력을 바탕으로 우리가 사업 파트를 어떻게 확장하는지 보여드릴 겁니다. 자, 인생갱생. 제가 저희 팀원들 인생갱생 정말 다 인생을 바꿔주고 있거든요. 연봉 1억, 2억, 3억 그냥 만들고 있다. 자, 모든 건 실력으로 증명한다. 자, 이런 법인 영업 배우고 싶다. 채널 고정해 주세요. 끝. 일단 이거 끝.